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BIM 하겠대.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한 발자국 앞을 디딘 겁니다. 여러분들 BIM 정복 걱정하지 말아요. 원쌤과 함께하면요, 여러분들 BIM 정복 왕초보도 다 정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쌤이 왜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하냐면요, 쌤도 여러분과 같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가면서 고난을 이겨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습니다. 쌤이 누구냐고요? 대한민국 대표 BIM 1세대 전문가 원호식이죠. 제 소개를 잠깐 하자면요, 저는요 지금 한라대학교, 자, 한라대학교에서 우리 건축가 학생들한테 BIM 수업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빔케어 교육연구소, 빔케어 교육연구소 대표로 있습니다. 자, 대학교에서는요, 이제 건축을 막 배우는 친구들한테 BIM에 대해서 디자인을 가르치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향성을 제시하고요. 우리 실무자들한테는요, 여러분들이 BIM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육, 컨설팅, 방송, 그리고 CG, 그리고 모델링, 용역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쌤이 항상 그래요. 쌤이 여러분들 회사에 가서 이렇게 컨설팅 해줄 때 절대로 용역을 이제는 주지 마세요. BIM이 이제는 시작이 됐습니다. 나라에서는 BIM을 적극적으로 하겠대. 요번 연도 2016년도에 50건, 그리고 2017년도에는 점점 더 확대하겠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공사에 뭘 하겠대? BIM을 적용하겠대. 근데 이런 거 있어요. 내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나라가 강압적으로 하지 않아도 나는 3차원을 하다 보니까 편해. 나의 필요에 의해서 BIM을 하는 날은 곧 오리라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잠깐 옆으로 샜는데요. 그렇게 10년 동안 쌤은요, 2006년부터 2016년까지 10년간 BIM에 대해서 미친 듯이 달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알아. 여러분들 뭐가 문제인지, 지금 단계는 뭐가 어려운지, 여러분들 행동 패턴만 딱 봐도, 눈빛만 봐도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왕초보 여러분들 지금 뭘 할지도 모르겠고 해야긴 해야 되겠는데 잘 모르겠어. 근데 뭔가 마음은 답답해. 이걸 뭐라고 하죠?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고 하죠. 걱정하지 말아요. 자, 쌤의 우리 빔케어 교육연구소 커리큘럼을 모아놓은 책자예요. 디자인은 굉장히 깔끔하죠? 자, 딱 열어볼게요. 자, BIM은요, 하루아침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단계가 있어. 아주 왕초보는 이렇게 큰 과정에 커리큘럼이 있어요. 자, 얘만 제대로 해도요, 사실 우리 감각이 있는 사람들은요, 다 할 수 있어. 하지만 약간 요만큼 모자라. 그래서 옆에 트레이닝 코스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입문 교과서와 실무 교과서 두 가지 큰 카테고리는 두 개로 나누는데, 실무에서도요, Revit은요 객체 기반이에요. 패밀리라는 아주 최소 단위의 객체들을 내가 직접 파라메터, 값을 줘서 자동으로 변경되게끔 구현을 시켜야 돼. 그 패밀리 과정과 도면화와 asset, 협력을 할 수 있게 되는 시스템을 가지는 과정이 실무 두 번째 과정에 들어 있습니다. 자, 쌤이 좀 열어볼게요. 자, 열어보니까 여기 그래프가 보이실 거예요. 보여요? 동글뱅이의 원에, 자, 각 연도별 2006년부터 작년까지 쌤이 빅데이터를 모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Revit이라는 프로그램으로 BIM을 하려고 배워나가는 데 있어서 Revit의 기능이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지 매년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더라. 무엇을 가장 많이 어려워하더라. 연도별로, 연차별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게 무엇인지를 싹 정리했어요. 우리 흔히 말하는 빅데이터죠. 언제부터? 자, 2006년부터 2015년 빅데이터를 쫙 모았어. 그리고 분석을 해봤어. 분석을 해보니까 사람들은 뭐를 굉장히 어려워하더라. 그렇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교육을 할 때 어떻게 해야지 가장 이상적인 교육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나온 게 바로 Revit Architecture 입문 교과서 책이에요. 자, 5년 동안 5년의 자료를 모아서 책을 냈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요, Revit을 이제 막 시작하는 왕초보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지만 쉽게 먹는 거는 쉽게 잊어버리죠. 그래서 난이도별로 점점 깊게 들어가요. 똑같은 벽을 배우더라도 앞에 부분에 만드는 벽과 뒤에 부분에 만드는 벽이 난이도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레벨을 고려해서 Revit Architecture의 대부분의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아주 쉬운 부분부터 실무 프로젝트의 내용까지 넣어서 입문 교과서 책을 완성했습니다. 자, 얘만 잘해도요, Revit의 기본 이상은 다 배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책은요. 앞에서 말했듯이 Revit은요, 객체 단위, 아주 최소 단위의 객체가 있습니다. 벽, 문, 창, 뭐 기타 이런 것들이죠. 근데 창 하나를 보더라도 내가 캐드 단계에 썼을 때 라이브러리를 내가 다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빌려와서 남한테 달라고 해서 우리가 써먹었어. 근데 Revit은 그렇지 않아요. 창이라는 객체, 내가 가로, 세로, 높이, 창틀, 유리 두께를 내가 다 입력하면 자동으로 다 만들어져. 근데 걔는 시스템이죠. 그런 패밀리라는 시스템을 내가 직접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패밀리 실무 과정의 파트 1을 맡고 있습니다. 자, 하이라이트죠. 자, Revit 실무 교과서 두 번째. 얘는요, 여러분들이 구축해 놓은 정보를 어떻게 도면화할 것인가, 그리고 나와 다른 팀, 건축과 구조, 구조와 MEP, 전기 설비, 기계, 통신, 소방, 이런 협력관계 업체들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같은 공간 안에서 설계를 협업하면서 할 수 있을까라는 본질적인 문제, workset을 다룬 책입니다. 여러분들 막 설명만 들어도요, 얘만 정복하면 BIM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우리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은 안 돼요. 쉽게 배운 건 쉽게 잊어버린다. 그리고 비정형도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가 오늘도 이 순간에도 유튜브를 통해서 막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기초, 기본. 자, 기초가 튼튼해야지 건물이 이렇게 바르게 서는 거예요. 기초가 부실하면 우리 건축물 어떻게 돼요? 무너져요. 그래서 이 기본, 아주 제일 중요한 기초적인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소화해냈을 때 여러분들은 BIM을 정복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할 수 있고요. 쌤은요, 여러분들은 선생님처럼 어려운 과정을 돌면서 이렇게 가는 거 원치 않아요. 쉽고 빠르고 재밌게 우리가 건축을 이양하는 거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갑니다.